시장에 나온 지 5달 만에 100만 봉이 팔린 라면을 아십니까? 서울라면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서울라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울라면은 서울시 도시 브랜드인 서울, 마이 소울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서울시가 풀무원과 함께 개발했습니다. 바쁘고 활기찬 서울 생활 속에서도 간단하지만 건강한 한 끼를 챙겨 먹으려는 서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담았다고 합니다. 일본의 도쿄 바나나빵이나 하와이 호놀룰루 쿠키처럼 도시를 상징하는 기획 상품으로 만든 것입니다. 서울라면은 국물과 짜장 등 두 가지인데 자치단체가 자체 브랜드 라면을 만든 건 서울라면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또 개발 과정에서 오세훈 서울시장과 공무원들이 시식하며 맛을 다듬기도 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서울라면은 지난 2월 성수동에서 열린 서울 굿즈 팝업 스토어에서 시식과 판매를 위해 준비된 5,300봉이 나흘 만에 모두 소진될 만큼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어 11번가와 쿠팡 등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고 3월부터는 이마트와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 오프라인까지 판매를 확장했고 5달 만에 판매량 100만 봉을 돌파한 것입니다. 그럼 맛은 어떨까요? 서울라면을 먹어본 시민들은 대체적으로 저칼로리 건면 제품이라 깔끔하고 자극적이지 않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로스팅 공법으로 재료 본연의 풍미가 살아있는 깊은 맛과 불지 않고 끝까지 쫄깃한 면발에 대한 호평이 많았습니다. 또 고추와 마늘 맛이 진하게 느껴지면서도 개운하고 얼큰한 국물 맛이 훌륭했다는 평이 많았으며 서울짜장은 춘장의 진한 맛과 기름에 튀기지 않은 건면으로 정통 짜장면의 식감을 잘 구현했다는 온라인 리뷰가 이어졌습니다. 아울러 100만 구독자를 보유한 한 유튜브 채널에서는 풀무원의 서울라면 생산 공장을 촬영하는 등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축제 현장에서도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얼마 전 열렸던 쉬엄쉬엄 한강축제에서는 부스에 준비한 물량이 예정시간 4시간 앞서 모두 팔리며 추가 물량을 긴급 수송해와야 했습니다. 노을공원 K바비큐 축제, 서울국제정원박람회 등에서도 서울라면 구매 행렬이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수출 문의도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풀무원에서는 미주와 중동 등 전 세계에 판매할 수 있도록 해외 수출용 서울라면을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다음 달인 7월에는 미국에서, 10월 이후에는 전 세계에서 서울라면을 맛볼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아울러 서울라면을 보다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10월에는 컵라면 형태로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풀무원 최초의 용기라면으로 가을을 맞아 한강이나 남산 등을 찾는 나들이객들이 보일 반응이 궁금합니다. 마채숙 서울시 홍보기획관은 서울라면에 대한 시민 호응이 예상보다 뜨거워 놀랐다며 앞으로 신제품과 다양한 이벤트도 추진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감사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라벨 이야기였습니다.